안녕하세요. 현재 SeMA벙커에서 진행 중인 믿음의 자본 전시에 참여하고 있는 강은희입니다. 믿음의 자본은 팽창하는 자본 현상과 또 보이지 않는 자본에 대한 이야기를 여기 여의도 지하인 SeMA벙커에서 다각도로 보여주고 있는 전시인데요. 저는 여의도 투어 환상의 버블이라는 작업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저는 디지털 시대에 제가 어떠한 연결과 소통에 기대어 살고 있는지를 보면서 작업을 하고 있고요. 다양한 관계들을 이어주는 디지털 소통 매체, 그리고 매체가 또 기대어 있을 수밖에 없는 기술과 자본에 대한 이야기도 함께 작업 안에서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완성된 작업은 영상이 되기도 하고 또 특정 장소와 긴밀하게 연결되기도 하는데요. 주로 작업이 만드는 풍경을 어떻게 다른 사람들과 나누고 나아가서는 함께 경험할 수 있을지에 대해 고민하면서 작업하고 있습니다. 이번 여의도 투어 환상의 버블은 벙커에서 상영 중인 투어를 위한 안내 영상과 또 직접 여의도를 투어할 수 있는 모바일 투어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투어를 위한 안내 영상은 가상의 투어 서비스를 광고하는 목소리를 빌려서 결제 서비스와 소통 서비스가 요즘 하나로 결합되고 있는 현상에 대해 이야기를 하는 작업입니다. 모바일 투어는 웹페이지 지도 안내에 따라서 여의도 금융가 곳곳을 방문할 수 있고 그리고 거기서 작업을 관람할 수 있는 투어 형식의 작업입니다. 전시장에 비치된 태블릿으로 투어의 지도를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NFC 태그에 태그하시면 각자의 모바일로 여의도 투어 웹페이지를 열어보실 수 있습니다. NFC 태그는 결제 서비스와 모바일을 연동하는 기술인데요. 저의 투어 작업에서는 이 기능이 작업의 링크를 열어주는 방법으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그럼 이제 저와 함께 지상으로 올라가셔서 여의도 투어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이렇게 지상으로 올라가서 투어를 시작할 건데요. 이 지하 벙커가 발견된 게 사실 그렇게 얼마 되진 않았어요. 여기 여의도 버스 환승센터가 지어지면서 발견이 되었고, 이제 과거에 여의도 광장이 있었고, 그때 이제 유사시에 정치인들이 대피할 수 있는 이제 장소로 벙커가 사용이 되었다고 해요. 저희는 그런 지하에서 이제 나와서 이제 지상에서 투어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쪽으로 오셔서 저랑 같이 이제 모바일 웹페이지를 함께 보시면 이제 제가 info 버튼을 먼저 열게요. 여기 저와 함께 투어하실 내용들이 간략하게 적혀 있고요. 이제 7개의 핀을 저희가 방문을 할 거예요. 그 중에 이제 4개의 핀은 흰색으로 온라인 핀이고 나머지 3개의 핀은 파란색으로 오프라인 핀이에요. 그래서 오프라인은 직접 현장을 방문해서 아까 NFC 태그를 태그했던 방식으로 작업을 열어서 보실 수 있는 작업입니다. 밑에 전시에 펼쳐졌던 투어를 위한 안내 영상 같은 경우 자본의 목소리를 빌려서 무언가를 광고를 하고 있다 그러면 여기서 제가 얘기하고 있는 환상의 버블은 좀 더 친숙한 친밀한 관계의 어떤 공동체 아니면 어떤 장소, 보호받는 버블의 장소까지 의미를 확장을 해서 이렇게 투어를 구성하게 되었어요. 그럼 저와 함께 걸으면서 첫 번째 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핀은 여기 이제 금융가 사거리로 들어가기 전 입구에 위치해 있고요. 이제 핀을 클릭하시면 온라인 핀이라서 바로 영상으로 연동이 됩니다. 이 핀은 이제 홍채 인식에 관한 핀이고요. 저희가 누군가의 눈을 보고 아이 컨택를 하면서 그 사람을 안다고 하잖아요. 그렇게 눈 맞춤으로 누군가를 아는 일과 어떤 기업이 홍채 인식을 통해서 어떤 특정 사람들의 데이터와 신용 그리고 신원을 파악하는 그런 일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핀입니다. 그럼 이제 저와 이쪽 사거리로 도셔서 이제 금융가를 투어를 하겠습니다. 여의도는 과거에 공항으로 쓰이기도 했고요. 그 다음에 5.16 광장, 그 다음에 여의도 광장, 그리고 지금은 여의도 공원, 그리고 여기는 금융지구로, 특정지구로 되어 있어서요. 많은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많은 변천사를 겪고 시대상을 보여주는 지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바로 들어오면 이제 금융가들이 보이기 시작하는데요. 저희는 2번 핀으로 이동하기 전에 바로 왼쪽에 보이는 IFC에 위치해 있는 3번 핀 먼저 보고 이동을 하겠습니다. 네, 왼쪽에 보이는 고층 건물이 IFC인데요. 이제 국제금융센터이고 많은 금융가들이 입주해 있습니다. 저희 세 번째 핀 영상을 보시면 이 IFC몰에서 광고하는 가상 오피스 전경을 보시면서 창하는 핀테크 산업에 대해서 보실 수 있는데요. 핀테크라고 하면 기술과 금융이 합쳐지는 서비스로 저희가 많이 사용하는 인터넷 뱅킹이라든지 아니면 기술 결제 시스템을 얘기를 하고요. 이제 거기에 많은 투자들이 이루어지고 있고 금융 관련한 미래 산업으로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어떻게 보면 세 번째 핀을 통해서 보이지 않는 자본, 그 자본의 흐름에 대한 거를 어떻게 시각적으로 보여줄 수 있을지를 고민하면서 작업을 했고요. 이 오피스 위에 계속 이렇게 보면 핀테크 산업에 대한 레퍼런스들이 오버랩이 되면서 지나가는 영상입니다. 그럼 저와 두 번째 핀으로 이동하시겠습니다.
네, 여기는 국제금융로 2길인데요. 이렇게 파노라마로 한눈에 많은 금융가들의 건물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의 두 번째 핀은 여기 이렇게 태그로 위치해 있고요. 이제 태그를 해서 한번 링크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태그를 하셔서 히든 핀을 여실 수 있고요. 두 번째 핀은 2019년도 제작된 Distant Calling이라는 영상의 편집본인데요. 네, Distant Calling은 3명의 친구들과 장거리 통화를 통해서 어떤 기술 소통이 만들어내는 연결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Hey, you know, I really like the moth tattoo on your arm. The story of the moth is romantic is that they're cool adults their lovers.
그리고 영상에서 나오는 에피소드들은 어떻게 보면 지금 이 건물들과 같이 현대 건물의 인공빛에 의해서 어떤 길을 잃는 일, 그리고 또 기술 발전에 의해서 어떤 별자리가 인공위성으로 대체되는 이야기들이 담겨 있습니다.
You mean to fuck? They are dedicated
어떻게 보면 그 이야기들이 이 위치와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서 이 자리에 이렇게 태그에 링크시키게 되었습니다.
Their one and only sole purpose is to find their lovers. They fly under celestial lights, angling.
그럼 이렇게 사거리를 건너서 다음 장소로 함께 이동하겠습니다. 그리고 모바일 지도에 보시면 음악 핀이 두 개가 있는데요. 안도라이라는 뮤지션이 이 작업에 참여를 해주셨어요. 제가 신기루, 버블, 환상, 그리고 자본, 기술이라는 키워드를 드렸고요. 그에 맞춰서 이 작업과 잘 어울릴 수 있는 음악을 두 개를 만들어 주셨고, 이렇게 투어를 하면서 들을 수 있는 음악핀입니다. 네, 여기가 네 번째 핀의 장소고요. 여기 대각선으로 보이시는 이 건물은 포스트 타워입니다. 작년에 준공이 되었고요. 그리고 그 2층에는 여의도 우체국이 위치해 있습니다. 여의도 우체국은 나름 여의도의 랜드마크로 한 40년 정도 자리를 유지해 왔고요. renovation을 거쳤지만 랜드마크로서 여의도에 가장 오래 있던 우체국입니다. 저희 핀을 연동해서 작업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4번 핀의 내용은 어떻게 보면 이 건물과 연관이 되어 있다고 할 수 있는데요. 포스트타워에 입주해 있는 금융사들은 빛의 속도로 이제 자본을 교환하고 그에 비해 우체국은 물리적인 송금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4번 핀의 내용은 물리적인 자본, 즉 주화가 이제 금전적인 가치뿐만이 아니라 그 위에 어떤 다른 메시지를 유통했는지를 함께 보실 수 있는 핀입니다. 이 코인 같은 경우는 이제 코로나 상황에 세상이 망했어 라는 코인이고, 코인은 나노 디지털 화폐에서 만든 진짜 세상을 위한 디지털 화폐? 진짜 세상은 어떤 세상일까요?
여성 노예 인권에 대한 저는 여성이 아니고 자매가 아닌가요? 라는 코인이고요. 이제 미국의 1센트인 페니 위에 입혀진 여성에게 투표권을 이라는 코인인데 이제 누군가가 카운터 마킹해서 유통시킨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이제 인도에서 발행한 이제 농촌 여성의 발전, 좀 더 사회적인 메시지를 담은 코인들이 과거에 발행이 됐고요. 국제가족의 해, 그다음에 엄마의 건강이 아이의 건강. 이제 이거는 미국의 25센트 쿼터인데요. 이제 그 위에 누군가가 석유전쟁 반대라는 스탬프를 찍어서 메시지를 유통했습니다. 이거는 미국의 Hard Times token이라고 해서 경제 대공황 때 발행된 토큰으로 국가가 발행한 건 아니고요. 주에서 자체적으로 발행한 건데요. 이제 내 전임자의 뛰어난 단계를 다룬다라는, 아니면 내가 책임진다라는 풍자가 섞인 코인들입니다. 실제로 어떤 금전적인 가치를 가지고 사용이 됐고요. 이 코인 같은 경우는 스페인에서 해방된 페루가 주변 국가와 연대하기 위해서 발행한 코인입니다. 이제 인도의 코인으로 모두에게 양식을 이라는 코인이고요. 소농들이라고 해서 노동의 가치를 이야기하는 코인입니다. 이제 현재 어떤 가상화폐, 거기에는 이제 숫자의 힘이 있다라는 문구가 적혀 있어요. 어떻게 보면 숫자는 모두에게 열린 창구는 아니고 어떤 특정 사람들이 이제 다룰 수 있는 영역인데, 그 위에 어떤 믿음을 입혀서 유통할 수 있고 어떻게 개입할 수 있는지 어떤 자본을 통해서 메시지를 유통하는 내용이 담긴 이제 영상입니다. 다시 여의도 맵으로 가셔서 이제 5번 핀을 한번 볼게요. 5번 핀은 2층에 위치한 여의도 우체국에 핀이 되어 있고요. 이제 여의도 투어에 이제 기념 엽서가 뜨는데요. 보시면 영문으로 적혀 있는데 친애하는 친구들에게 보살피는 마음을 가진 사람들과 반대편에 서서 미래를 바라볼 수 있는 사람들을 위해 라고 되어 있고요. 실제로 사용할 수는 없지만 이제 우체국 위를 클릭하면 어떤 누군가에게, 가까운 사람에게 메시지를 보낼 수 있는 그런 엽서로 핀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 저랑 같이 6번 핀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제 6번 핀은 이 에스트레뉴 건물에 위치해 있는데요. 핀의 작업은 그을린 피부, 아이보, 그리고 메멘토 모리라는 제목으로 이 작년에 제가 일본에 사는 유준 하타치라는 친구랑 함께 제작한 영상 작업입니다. 혹시 아이보라고 기억하시나요? 소니가 90년도 때 만든 강아지 로봇인데요. 어떻게 보면 첫 반려 로봇이라고도 할 수 있겠네요.
그 아이보 출시가 아니면 아이보를 생산하는 일이 이제 소니에서 중단하면서 이제 일본에서 큰 강아지 로봇 장례식이 있었는데, 작년에 코로나 상황에 맞닿아서 이제 멀리 있는 친구와 온라인상으로 지속해서 대화하며 약간 죽음, 기술, 디지털, 데이터, 그리고 tech animism, 즉 어떤 기계의 영혼이 있는 그런 어떤 이야기들을 주고받으면서 제작하게 된 영상 작업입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이 에스트레뉴 빌딩에 위치시킨 이유는 좀 더 직관적인 이유였는데요. 아니면 감각적인 이유? 제가 여기 여의도 건물을 돌아다니면서 이제 건물의 내부를 봤었고, 에스트레뉴 2층에 있는 어떤 캐비넷이 놓여 있는 어떤 장소가 이 작업과 잘 어우러질 것 같아서 위치시키게 되었습니다. 이제 에스트레뉴는 제일 여의도에서 높은 오피스텔 건물이고요. 그리고 2층에 있는 캐비넷을 하나하나 열듯이 어떻게 보면 데이터라든지 어떤 아이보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페이스북에 우리의 데이터를 등록하고 누구한테 기증하고 이러한 이야기들이 하나하나 열리면서 볼 수 있는 그런 작업으로 상상하면서 이 핀을 여기에 위치시키게 되었습니다. 네, 그럼 저와 함께 이제 마지막 핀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여기가 7번 핀의 위치고요. 태그를 해서 이제 링크를 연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마지막 핀은 열어서 재생하기 전에 이제 앞에 보이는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2층 발코니로 이동할 건데요. True Friend의 경관이 가장 잘 보이는 장소로 함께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왼쪽에 보시면 True Friend의 경관을 보실 수 있는데요. True Friend와 가장 가까운 위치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의 True Friend는 신용등급이 높은 우세 고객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기업이 고객에게 신뢰를 설득하는 문구일 수도 있을 텐데요. 이 마지막 핀에 와서 저의 모든 True Friend에게, 그리고 저와 이 자본의 풍경을, 그리고 동시대의 풍경을 공유하는 그 누군가에게 마지막 편지를 보내는 그 핀으로 이 투어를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SeMA벙커에서 상영 중인 투어를 위한 안내 영상은 이제 자본의 목소리를 빌려서 어떤 결제 서비스와 소통 매체가 결합되는 그 편의성에 대해 이야기를 했다면, 투어는 사실 이 True Friend에 많은 영감을 받아서 이 풍경을 누군가와 같이 고민하고 공유하고 나누고, 그리고 누군가를 투어에 초대해서 이 여의도 풍경을 함께 공유하고 또 새로운 풍경을 개입할 수 있고, 이러한 여러 층위로 이 투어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여기서 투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